국제뉴스를 바라보는 다양한 시선과 함께합니다.
독일 다니엘과
인도 럭키가 함께하는 국경 없는 토론.
국경 없는 토론.
네, 오늘 국경 없는 토론 다니엘, 럭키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laughs> 잘 지냈습니다.
왜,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죠?
저 엄청 이 주 동안 싹 이제 눈앞에서 지나가는데 그래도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아, 음,
예, 조금 상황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뭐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뭐 날씨도 좋아지고 하니까 사람들 그래도 기분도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저는 진짜 어제 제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조용히 보냈죠. 케이크 같은 거 안 주시나요?
왜 말씀 안 하시나 하셨습니다. 네.
아유, 뭐 그냥 올해는 정말 제가 원래 생일 때 항상 생파를 좀 하거든요.
아, 그래도, 네. 그러니까요.
근데 올해는 이, 항상 그 식당에서 친구들 모이고 이렇게 얼굴 보는 김에 이렇게 하는데 올해는 아, 코로나 때문에 조용히 보냈습니다.
항상 성대하게 하시잖아요. 네.
네, 그냥 선물을 받고 있어요.
아, 선물은 오늘까지 받으시나요?
아, 선물은 내일까지 받습니다.
네, 네. 방송 끝나고 네, 저희가 소소하게 <laughs> 그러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이 코로나십구가 참 끈질긴 게요.
아,
좀 괜찮아졌나 싶었더니 또 이제 지금 한국도 좀 지역사회 감염이 계속해서 생기면서 확진자도 또 나오고 이래가지고 지금 또 다시 걱정도 되고 또 정부가 이제 생활 속 거리두기 기한도 무기한 연장하기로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그 미국 미시간주의 한 지역 매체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나왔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어, 가이드라인 어떻게 되는가요, 이게?
네네.
그러니까는 이게 사람들이 하는 활동들 가운데 어떤 게 가장 위험하고 어떤 장소가 가장 위험한지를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나눈 거예요.
아, 진짜요?
어,
네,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떤 장소와 어떤 행동이 가장 코로나십구에 위험할 것 같으세요?
구 등급은 이제 제일 위험한 건가요?
네, 맞아요.
어,
음.
아무래도 사람이 제일 많이 모이는데 이렇게 위험하지 않을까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일단 특정 장소, 일단 실내보다 실외가 더 안전할 거라는 그런 생각 들고, 그러니까,
특정 장소. 그렇죠. 그런 생각 많이 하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야외 운동 같은 건 아마 별로 위험하지 않은 등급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뭐 조깅이나 테니스 같은 건 아마 조금 낮을 것 같고, 아니면 근데 좀 이제 갈수록 뭐 한국에서 제일 또 경고했던 부분들은 뭐 어떤 종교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클럽, 술집 이런 거 조금 더 위험하지 않을까요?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다니엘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나요?
왜요?
<laughs> 저 착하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럭키 씨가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저는 생긴 거 그렇지만은 저는 조용히 사는 사람이에요.
<laughs>
너무 바쁘니까 어디 갈 시간이 없어요.
예상해 주신 대로 어, 그 구 등급이 가장 위험한 장소로 이제 그 등급을 나눴고요. 구 등급에 해당하는 곳이 이제 술집이랑 대형 콘서트장이었어요.
아,
아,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뭐 안전한 곳은 포장 음식 수령, 뭐 테니스 정도가 이제 좀 안전한 활동인 걸로 나타났고, 이제 뒤로 갈수록 좀 실내 활동.
네.
음, 헬스장이 팔 등급 정도였고, 뭐 교회가 팔 등급, 요 정도.
아,
네, 이렇게 미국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건 아니고요.
네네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제일 중요한 건 어디 가더라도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또 손 소독 그리고 네, 손 열심히 잘 씻으시는 그런 생활 속 거리두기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계속해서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저, 네, 저도 계속 긴장 우리가 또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오늘 국경 없는 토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원석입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인종차별 반대 시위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유럽 곳곳에서는 서구 제국주의 시대 식민 지배와 노예제에 관여했던 인물들의 동상을 제거해야 한다는 여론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역사 청산운동의 일종으로 동상을 철거해야 한다는 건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아프리카를 비롯해서 식민 지배를 받았던 나라들에서는 이 같은 목소리가 꾸준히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국주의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과 미국에서 이 같은 움직임이 나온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처럼 논란이 커지자 특히 영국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위원회를 구성해 사회 곳곳에 퍼져 있는 인종차별에 대한 인식을 바꿔나가겠다고 밝혔고요. 수도인 런던시는 공공장소 다양성 위원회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부끄러운 역사의 단면은 청산돼야 한다. 아니면 보존해야 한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더 공감하십니까? 오늘 국경 없는 토론에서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오늘 토론 주제 장원석 아나운서의 목소리로 들려드렸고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토론 들으시면서 의견 주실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 문자메시지 샵 영구사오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로 보내주실 수 있고요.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도 저희 방송 함께 하실 수 있고 YTN 라디오 애플리케이션 통해서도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서 실시간 채팅창에 의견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마침 이 주 전에 두 분과도 인종차별 관련된 네, 토론을 해봤는데 그때보다 지금 인종차별 시위가 더 한 발짝 나아간
그렇죠. 네. 또 커지고.
네네.
상황이에요.
사실 요즘은 어디 가도 인종차별이 주제를 어, 벗어날 수가 없어요.
네.
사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되는 일인지 많이 알고 싶고 궁금하고.
음. 네.
저랑 내일 또 얼마 전에 같이 했던 그 노튜브에 이 주제로 같이 또 하나 또 우리가 또 토론했고.
아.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 뭐 한동안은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저희가 굉장히 뭐 많이 다뤘다면 요즘은 인종차별 관련된 이슈 그리고 시위 이런 거 관련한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인종차별 시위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잘못된 역사 청산 필요성에 대한 논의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영국, 이탈리아, 네덜란드 같은 다양한 유럽국에서 동상, 동상을 강제 철거를 시키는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관련 뉴스 혹시 두 분 보셨나요?
네네.
어, 맞죠.
음, 어떤 좀 야, 다양한 사례들이 있었어요.
봤습니다. 계속. 네네.
네.
어떤 사례들이 좀 인상 깊으셨는지.
좀 딱 봤을 때는 어 <clears throat> 이거 조금 도를 넘는구나라고 생각했던 것도 있고 아니면 어 이거 좀 괜찮은 사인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도 있었는데 어, 일단 좀 괜찮다고 생각했었던 거는 벨기에 사례예요.
음. 네.
거기 브뤼셀에 그 레오폴트 왕의 그 동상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그 레오폴트 왕이 이제 천팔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구 년까지 <clears throat> 콩고에서 어떤 식민지를 이제 되게 잔인하게 운영했었는데 거기다가 사람들이 어 이제 스프레이로 pardon이라고 썼어요.
음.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 했던 실수에 대한 죄송합니다라는 거는 이제 시민들이 적은 그런 사례도 있었고, 근데 이제 조금 좀 강했던 부분은 영국 브리스틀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거기서 동상에다가, 그러니까 노예 그 제도를 운영했던 사람 그 동상에다가 그 줄을 묶어놓고 그거 한 물에다가 던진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아.
음.
그래서 그건 좀 강했었던 거죠.
음.
아, 신기하네.
럭키 씨는요?
음.
저 사실 뭐 저도 뉴스 통해서 이- 이런 일들이 사실 인도가 어느 나라에 이런 게 뭐 인도는 뭐 피해자 입장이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 뭐 이런 거 그냥 뉴스 보도에서 다른 나라에 일어난 일들만 보긴 했지만은 인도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영국에 한 삼백 년 식민지를 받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지만은 어, 뭐 지난 몇십 년 동안에 영국 사람들이 인도 오면서 인도의 도시 이름이라든지 도로 이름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영국식으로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다시 원조 이름을 바꾸자라는 게 되게 많았어요. 그 지금 인도의 제일 큰 도시 중에서 우리가 뭄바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
원래 뭄바이가 어 옛날에는 뭄바이 있고 그 뭄바데비 요신 이름으로 만든 이름이었는데 영국 사람들이 인도 오면서 범베.
음.
그래서 아마 구십 년 초반까지 아마 범베라고 많이 하셨을 텐데 또 또 한 정치가 이거는 영국 사람들의 이름이라고 해서 이걸 다시 우리 원래 이름으로 바꾸자.
음.
그래서 봄베이가 뭄바이가 되고 마드라스가 첸나이가 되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게 이름 바꾸고 동상하는 게 되게 많이 있었는데요.
음.
에, 조금 오늘 토론하면서 이거에 대한 또 제 생각을 제가 마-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인도도 사실 인종차별이나 어떤 이 식민지배 아픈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어, 이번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보실 것 같고 방금 말씀해 주신 것도 이제 과거를 청산하, 과거사를 청산하기 위한 어떤 현대의 노력을 기울여지는 부분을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그 얘기는 또 저희가 뒤에 좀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고요.
네네. 네, 뒤에 좀. 네네.
자, 그러면 이 인종차별 시위가 왜 지금의 유럽의 동상철거 논란으로 이어졌는가, 이 부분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저희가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십오 세기부터 유럽이 전 세계로 확장한 식민주의가 결국 인종차별의 뿌리가 된 거고, 그러니까 식민 지배를 통해서 원주민을 학살한 인물이 유럽에서는 영웅으로 인정을 받고 그리고 동상까지 세워진다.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분노를 일으키는 거고, 그리고 그 잘못을 바로 잡아야 된다는 인식 때문에 이제 동상을 없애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움직임이 일고 있는 건데, 그래서 오늘 이 토론 주제가 두 분께 숙제를 드리기가 너무 좋은 주제였어요.
네. 음, 어떤 면에서요?
그러니까 두 분이 어떻게 보면 음, 역사적으로 좀 공감을 하실 수 있는 주제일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네네.
네네.
독일도 역사적으로 제국주의의 대표적인 국가였고, 인도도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식민 지배를 받은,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은 역사가 있었으니까.
그렇죠. 네.
음,
자, 그러면 두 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인종차별 시위 그리고 과거 청산 작업에서 작업에 대해서 느끼는 바, 바에 대한 부분들.
음, 음.
음.
그러면 먼저 가해자 입장에서 <laughs> 좀 말씀드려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음, 뭐 가해자라는 말 좀 그렇죠.
네.
네.
아, 우리가 아, 항상 과거 청산이라고 아, 여겼을 때는 되게 좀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독일은 항상 대표적인 사례로 많이 꼽히기도 하고 사람들이 그런 거 많이 칭찬하는데 사실 독일도 갈 길이 아직 굉장히 멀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음, 모든 과거 청산 완벽하게 아직 절대 이루어지진 않았고 또 이제 독일 좀 비판하는 분들 무슨 아, 보통 어떤 말씀하시냐면은 독일은 뭐 예를 들면 유대인들 대상으로 다 사과하고 청산했지만 예를 들면 우리가 아프리카 나미비아에서도 어떤 식민지를 어, 했었는데 거기서도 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도 이제 죽인 그런 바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사과가 왜 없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음, 외부적으로 그런 많이, 그러니까 저는 한국 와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내부적으로도 그런 얘기가 있나요, 지금? 음.
근데 저는 그 전에 몰랐거든요.
아.
독일 역사에서 그런 거 잘 안 가르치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어, 되게 놀라웠었어요.
음. 네.
아, 그런 역사도 있고 사람들이 그런 입장에서도 볼 수 있구나라는 생각했었죠. 그러니까 사실 역사라는 거는 항상 제가 볼 때는 흑백이라는 건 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예를 들면 미국 그 천칠백칠십육 년 동안 어, 그, 그러니까 그 해에 그 독립선언 사인했던 사람들 중에도 솔직히 인간이 자유롭고 우리가 영국으로부터 우리 독립하겠다고 얘기했는데 그 사인한 사람들 중에도 충분히 노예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런 흑백이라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사실 항상 약간 역사라는 건 항상 흐린 하늘 같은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백 퍼센트 뭐가 옳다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건 잘 없고 완벽한 나라 없기 때문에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반성하고 우리가 했던 실수들을 계속 반복하지 않게끔 노력하는 것은 사실 국가 차원에서 제일 중요하죠.
음. 음.
네.
음.
네. 아, 참 역사를 보면은 뭐 흑백이 있다고 없다고 말하잖아요. 그 사실 어, 인도 같은 경우에는 그 영국이 와서 모든 도시에 그 영국 왕비의 동상이 정말 많이 세우고 사실 이 동상을 세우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어, 다음 세대에게 약간 롤 모델 이분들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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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탁하는 느낌이 들어요. 사실 영국이 와서 인도에 했던 그 나쁜 일을 그냥 어, 좋게 포장하기 위해서 학교 앞에서 병원 앞에서 이런 데 사람들 가면은 아 이거는 영국 왕비가 우리한테 만드는 어, 곳이구나 약간 이런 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학교나 병원에 영국 왕비의 동상이 세워져 있음으로 인해서.
네네네. 빅토리아 왕비의 동상 엄청 많았어요. 사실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인도 대통령궁 앞에 어, 사거리가 있어요.
아. 네.
되게 유명, 유명한 곳이거든요. 거기 이렇게 안에 약간 동상 있는 같은 자리 있는데 왜 이렇게 피어 있지라고 하는데 그 안에도 영국 왕비 동상이 있었어요.
원래는 있었어요.
음.
아, 어.
원래는 있었어요. 이제 인도가 독립을 받고 나서 그 자리에서 그 동상을 치우고 그 뭄바이 인도의 또 경제 도시 거기에 또 그 Gateway of India 앞에 아 여기 안에도 동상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왜 피어있지?
네. 음.
거기 또 영국 왕비의 동상이 있었고 그 사실 저희 어, 세대는 막 어렸을 때 막 모든 이름들이 뭐 기차역이면은 뭐 뭄바이 빅토리아 터미너스 그러니까 빅토리아라는 단어가 정말 많이 가는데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되니까 이제 우리 역사에서는 그런 단어를 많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럭키 씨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기차역이나 도시 이름에 영국식의 그런 빅토리아부터 시작해서 이름들이 다 남아 있었던 거네요.
네. 기차역이라든지 네. 빅토리아가 엄청 네네네. 다, 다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한 세대 그거 배우고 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도시이고 우리의 기차역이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다 외웠는데 또 나이가 좀 되니까 갑자기 이거 다 바뀌기 시작했어요. 근데 바뀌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은 어, 인도의 그 명예가 있고 다 중요하지만은 저희 세대 입장에서는 이 이름 바꾸는 게가 제일 중요할까?
그럼요.
그거보다 더 해야 될 일이 또 많은데, 왜냐하면 그 이름 바꾸기 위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시위를 하고, 사실 인도 같은 나라에는 이름 바꾸기 위해서 막 정치적인 그 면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지 하지만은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아, 학교 하나라도 짓는 게 어떨까?
음. 네.
아, 그 시간에 병원 하나도 만드는 게 어떨까?
아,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이런 갈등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까 내린이 말한 것처럼 이게 흑백으로는 말하기가 없어요.
음.
사실 이게는 뭐가 맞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중요하기는 해요.
음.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서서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이 유럽 곳곳에서 지금 그런 식민지배 노예제 중심이 됐던 인물들의 동상을 시위대가 나서서 훼손을 하거나 뭐 철거하는 작업이 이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일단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먼저 시위대가 직접 나서서 이렇게 동상을 훼손하거나 철거하는 행위 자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솔직히 아, 그러니까 정말 훼손, 훼손 사실 유럽에서 옛날부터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훼손 그런 작업들 되게 많았었지만 아, 직접 제거하는 거 그것도 폭력적으로 그냥 예를 들면 줄을 묶어놓고 그냥 던져버리는 그런 거는 되게 상징적일 수도 있지만 저는 거기서 사실 백 퍼센트 동의하지 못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그냥 어, 허가 없이 그냥 폭력적으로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기 주장을 그냥 어떻게 보면 펼치는 거고 폭력적으로 그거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도 민주주의 훼손, 그러니까 그 해치는 그 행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당연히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노예 역사 있는 사람 아니면 노예 제도를 그냥 지지했던 사람의 동상이 아직도 거기 세워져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지만 사실 어떤 사람은 그 이런 얘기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노예 제도를 했는데도 다른 좋은 일을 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흑백이 없는 게 그 당시에 어떤 노예 제도가 어떻게 보면 또 당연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그거 당연히 잘못된 거지만 그 당시는 사람들이 그거 별로 크게 문제 된다고 생각하진 않았고, 그러면 지금은 차라리 그런 동상을 완전히 바로 제거하는 것보다 예를 들면 밑에다가 어떤 메모글을 같이 올리거나 어떤 설명글 같은 거 있으면서 그 사람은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뭐 찬양하고 되게 좋아하지만 사실 이런 역사도 있었다 하면서 이제 어떤 노예 역사도 같이 언급하는 부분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동상 자체를 훼손한다라기보다는 이 인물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한 역사적
네.
그렇죠.
근거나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언급을 해주는 것이 더 좋다.
맞습니다. 왜냐면 사실 그 노예 제도는 제도적으로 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국가 차원에서 되는 노예 제도 있을 수도 있고, 개인이 하는 그런 노예 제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어, 잘 그리고 민주주의에 해당되는 선에서 하려면은 제도적으로 제거하는 작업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시민 대, 그, 그 국민 그 투표하거나 아니면 진짜 어떤 법이 바뀌면서 이렇게 제거하든지 해야죠.
음. 공식적인 논의가 필요하다.
네네.
네, 이성순 사실 내린이 말한 것처럼 이게 없어버리면은 역사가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사실.
음.
그래서 그 밑에가 이 역사가 어떤 건지 되게 중요하고, 그 아까 약간 투표나 이거도 약간 선거 비슷하게 좀 했었으면 좋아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동상의 어떤 철거 여부를 의견을 물어보자.
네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비슷한 맥락으로 네덜란드의 교육과학문화부 장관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도적 인종차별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는 건 좋은데 논란이 있는 역사적 인물의 조각상에 마음대로 손을 대는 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네.
네네.
언급을 했고, 뭐 그 다른 유럽의 정치인들이나 뭐 대통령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극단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또 다른 극단적인 세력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 정반대쪽 이제 극우 세력들이 어, 인종차별 시위대가 그런, 그렇게 나오면 우리는 그럼 넬슨 만델라 전 대통령, 간디 동상 우리도 파괴하겠다.
네.
이런
그렇죠.
그렇죠.
식으로 또 협박을 한 거죠.
네.
그쵸. 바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러니까 원래의 어떤 그 순수한 의미 그리고 진짜 의도 자체가 훼손되고 또 이념 대결 구도로 흘러가 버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두, 이 부분에 대해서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바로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시민들이 나서서 마음껏 그거 없애면 어쨌거나 자기 개인 정치적인 주장을 펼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당연히 반대 세력에서는 아니 너희들 그러면은 우리도 우리 어, 주장에 맞는 그런 작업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결국 폭력이 폭력을 어, 유발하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사실 어떤 노예제도 지금 찬성한 사람이 없잖아요.
네.
우리가 모두 다 그거 이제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고 인종차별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은 정말 민주주의답게 그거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예, 제거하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제가 자주 쓰는 말이잖아요. 간디가 항상 눈의 눈임으로는 전 세계가 장님 눈이 다 없어지거든요. 내가 이거 하나 없어버리고 너는 이거 없어버리고 이거는 끝이 없어요, 사실.
음.
우리한테는 사실 이 역사의 정확한 팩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그냥 한 정치단체, 인도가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진짜 항상 한쪽 정치적 있는 어, 단체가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동상을 다시 이루고, 얼마 전에 그 모디 총리도 구즈라트에 세계에서 제일 큰 동상을 이게 만들었잖아요.
음.
그 돈이 한 거의 일조 원이에요.
네.
그리고 막 되게 이거는 뭐 자기가 인도 위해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좋지만은 항상 인도 같은 십삼억 인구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도 없고 의료시설도 안 좋은데 사실 오 년 동안 그런 동상을 만드는 게 보다 의료시설을 조금 또 개발시키는 게 좋지 않았어라는 제 생각이에요.
음.
그냥. 네.
음, 그, 그런 실질적인 진짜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따로 있는 것을 좀 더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인도에선 좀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을 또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제가 앞서 두 가지 측면에서 질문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드렸던 질문은 이 동상 철거를 시위대가 직접 나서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여쭤봤는데 이번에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식민 지배와 노예제를 옹호하던 인물의 동상을 아예 그러니까 철거해야 된다, 완전히 없애버리자라는 의견과 아니다, 아픈 역사도 역사기 때문에 이 동상을 잘 보존해서 뼈아픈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게 해야 된다. 이 의견도 지금 나뉘거든요. 아까 뭐 잠깐 얘기를 해주시긴
네네.
네.
했는데 없애자, 보존하자. 두 분은 어느 쪽에 더 무게를 싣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없어지지 않으면 좋아요. 왜냐하면은 예, 역사는 아, 우리가 정말 없, 잊어버리면 안 돼요.
어, 음,
좋은 역사, 안 좋은 역사 다 우리가 기억해요. 사실 얼마 전에 일본 대사관 앞에서도 그런 게 되게 많았잖아요. 거기에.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는 뭐 입장 달라, 뭐 생각이 다르겠지만은 그래도 아까 다니엘 말한 것처럼 그 밑에 이렇게 설명, 그게 왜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음,
이걸 없어버려서 해서는 우리가 그냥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상마다, 그러니까 인물마다 그 장단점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를테면 독일에 비스마르크 총리가 있었잖아요. 십구 세기 말에 비스마르크는 독일을 처음으로 통일시킨 사람이고, 그리고 독일에서 이제 뭐 처음으로 어떤 사대보험 어 이제 도입시켜서 사실 노동자들이 훨씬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었던 환경을 처음 만들어 봤어요.
음,
근데 그 사람은 이를테면 덴마크하고 오스트리아 헝가리하고 프랑스하고 이렇게 전쟁 세 차례를 어, 하면서 독일을 통일시켰거든요. 그래서 독일 지금 북쪽에 있는 땅도 원래 덴마크 땅이었어요. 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니 뭐 좋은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이게 어, 어떻게 그러니까 한 인물을 그냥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하기는 되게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아까 그런 메모클 얘기 말씀드렸는데 저 또 하나는 좀 얼마 전에 들었던 얘기인데 전쟁 기념관이 있잖아요.
네.
한국에 서울에 그 삼각지에 전쟁 기념관이 있는데 그 어, 역사학자들이 무슨 얘기했냐면은 거기 가기는 굉장히 애매하다는 거예요.
네. 왜죠?
전쟁을 기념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사실 그 이름 자체가 잘못된 부분이고 사실 인테리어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다르게 해야 되는데 전쟁 추모관 또한 전쟁 희생자 추모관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꾸면 훨씬 더 의미가 깊어지고.
아, 음, 그렇죠. 음, 음,
이것도 참 어, 작년에 인도 총리가 한국에 왔을 때 전쟁 기념관 방문하고 나서 왜 인도에 전쟁 기념관 하나도 없다고 해서는 한국의 용의를 받아서 얼마 전에 인도에서 전쟁 기념관을 만들었거든요.
어, 그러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어, 근데 이거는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
네.
늘 그냥 우리가 전쟁 기념관, 기념관이라고 불렀지.
그 야, 야, 양면이 다 있죠, 이거는. 네, 이게 좋다 나쁘다 이거 양면 다 있어. 다 이거 그래서 이거 토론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죠.
네. 네.
그러니까 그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름도 이름이고 <clears throat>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인테리어가 있잖아요.
음. 네.
사실 그런 데서는 희생자를 추모하는 공간이나 조금 약간 전쟁의 어떤 참혹함을 보여주는 공간이면은 괜찮은데 들어가면 굉장히 약간 웅장한 느낌이고 오히려 화려해 보이고 이런 느낌 때문에 오히려 역사학자들은 이 전쟁 기념관이 잘못됐다는 얘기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사실 당연히 육이오 전쟁이나 희생자를 그런 기념하는 거, 추모하는 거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 이름이나 인테리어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거기서 신경 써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도 그 동성을 제거하느냐 마느냐 하기보다 그 인물은 정말 최대한 객관적으로 여러, 그러니까 여러 방면에서 보고,
음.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잘못된 부분하고 잘 하는 부분들 같이 언급하는 그런 동상들 만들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뭐 저희가 지금 유럽의 이야기를 쭉 해봤습니다만 지금 뭐 한국도 과거 청산 작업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올해 좀 특이하게 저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점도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대전 현충원 현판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전두환 씨가 자필로 쓴 글씨로 돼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안중근 의사의 서체로 바꿔서 저희가 다는 작업을 올해 했었고 인도에서도 아까 그 지역명이나
네네. 네.
네.
기차역명 바꾸는 작업 한다고 하셨잖아요.
엄청 많아요, 진짜.
네.
네.
뭐 동상을 없앤다든지.
진짜 델리에 제가 안 그래도 자주 못 가니까 한 번 이렇게 가면은 도로 이름을 다 바꿔버리니까 되게 헷갈려요.
네.
네.
독일은 혹시 그런 것들 있나요? 과거 청산 작업들?
기차요? 아, 아, 저희는 그쵸, 계속 논의됐었죠. 그러니까 사실 독일은 수용소가 있으니까 근데 그 수용소는 그래도 뭐 없애지진 않았고 당연히 이제 어떤 추모 공간으로 쓰고 쓰고 또 하나는 아, 예를 들면 잘못된 그런 공간들 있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제가 삼 년 전에 독일 다큐멘터리 촬영 가는데 거기서 이제 뉘른베르크라는 도시 가면 히틀러가 원래 그 대정당 어, 그 어떤 그 뭐라 해야 되나 약간 대회장 같은 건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원래 히틀러가 베를린은 이제 게르마니아라는 수도로 만들려고 했었고 거기 안에 엄청 큰 이제 뉘른베르크에서 엄청 큰 약간 거의 그 어, 축구 경기장만큼 어떤 건물을 만들려고 했는데 다행히도 독일이 이제 패배하고 이제 못 만들었죠.
네. 음.
그럼 사실 없애기도 할 법한데 없애진 않았고 다시 자연에 맡겼어요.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자라고 자라고 있고 자연을 다시 그건 어, 잡고 있는데 거기서 오히려 그 공간을 없애진 않았고 밥 말리 공연 같은 것도 시켰어요.
음.
그래서 오히려 약간 그 공간을 없애는 것보다 유지하면서 이제 반대쪽으로 평화의 상징으로 활용하는 공간이 된 거죠.
음. 음.
예, 그런 부분들이
네.
네,
그렇군요.
있었어요.
이게 거의 바꾸는 게 역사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자유잖아요.
음.
그래서 인도 화폐에는 모든 화폐에 간디 사진이 있거든요.
음.
일 루피부터 천 루피까지 다 간디 사진이에요.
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누구 만났을 때 한국 친구 만났는데 한국 화폐에는 왜 독립자, 독립운동하는 사람의 인물이 하나도 없느냐.
음.
그러니까 요거는 바뀌기 시작하고 하면은 뭐 이 토론이 중요하긴 하지만은 어, 어디가 끝인지는 몰라요. 네.
생각해 볼 만한 부분입니다.
네.
삼팔사구 번님께서 동상과 장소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역사적 장소는 아픈 역사라도 보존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동상은 인물을 우상화시키는 것이다 보니, 그러니까 동상이라는 것 자체가 그 인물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혹은 좋은 인물이라고 판단을 해서 제작하는 거니까 사회적 논의를 거쳐서 없애는 작업 또한 또 하나의 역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좋은 의견 주신 것 같고요.
네.
어, 자, 그러면 끝으로 저희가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가는데, 그러니까 뭐 아까 역사라는 건 뭐 흑백 논리가 아니라 어떤 흐린 하늘 같다라는 표현을 우리 다니엘 씨가 해주셨습니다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산이냐 보존이냐 어떤 게 딱 맞다, 어느 것이 딱 맞다가 아니라 역사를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라는 우리가 방법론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어찌됐건 뭐 잘못된 역사는 바로 잡아야 한다.
네.
그리고 역사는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공부해야 된다. 이 부분엔 아마 모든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끝으로 우리가 잘못된 역사를 잊지 말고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재평가해야 되는 이유 뭐라고 보시는지 한마디씩 부탁드려요.
음. 인류가 점점 흐름을 봤을 때는 우리가 나빠지고 있느냐, 좋아지고 있느냐, 약간 이런 논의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점점 이제 그런 사소한 문제들부터 시작해서 큰 문제까지 계속 논의되고 인류가 점점 흐름을 보면 같이 이제 합쳐지는 약간 그런 흐름이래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계속 역사를 공부하면서 그 인류가 합쳐지는 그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지구촌, 어, 훨씬 더 평화롭게 그런 과정을 어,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그 영어 얘기는 제가 한국말로 해석해서 뭐 어색할 수 있지만은 역사는 돌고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좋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역사를 튼튼하게 잘 기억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네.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말을 네, 한국에서도 많이 합니다.
반복된다. 네. 네.
네, 오늘 정말 음, 아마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토론 들으시면서 많은 것들을 느끼고 또 공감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두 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럭키 다니엘 씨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현대상선은 사명을 에이치엠엠.